자, 이번 실험은 여기에 보이는 이 pitot probe를 장착한 경계층 플레이트를 가지고 실험하는 실험입니다. 이 경계층 플레이트를 구하는 실험은 이 플레이트의 유동이 흐를 때 그 플레이트에서는 층류 경계층과 난류 경계층이 모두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레이트의 어느 지점에서 층류 경계층이 생기고 또 어느 지점에서 난류 경계층의 두께가 더 두꺼워지는지, 이로 인해서 어, 실제 유동에서의 turbulence가 어떤 지점에서 많이 일어나는지를 확인하고 어, 관찰하는 실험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pitot probe, 이 pitot probe는 이 플레이트에서 어, 경계층의 속도를 구해야 되는데, 경계층의 속도는 바로 어, 다이나믹 압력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이나믹 압력을 구하기 위해서 이 경계층 플레이트의 total 압력과 그리고 static 압력을 구할 수 있어야지만 그 차이를 가지고 어, 다이나믹 압력을 구하고, 그 다이나믹 압력이 바로 여기에 어, 경계층의 속도를 나타내게 될 수 있습니다. 플레이트 경계층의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이 pitot probe를 이용을 합니다. Pitot probe의 다이나믹 압력을 구할 수 있는데, 다이나믹 압력은 바로 여기 밑에 이 probe 끝단에 어, total 압력을 측정을 하고, 그리고 그 total 압력은 여기에서 경사형 압력계랑 연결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중 튜브에 관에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통해서 바로 static 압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static 압력은 이 부분을 통해서 경사형 압력계로 연결을 합니다. 이 total 압력과 그리고 static 압력의 차가 바로 다이나믹 압력이 되고, 그 다이나믹 압력을 통해서 바로 경계층 플레이트의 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micro positioner는 이 경계층 플레이트의 높이를 설정해서 그 높이의 속도와 그 높이의 압력이 어떻게 나타난지를 측정할 때 이 micro positioner를 사용합니다. 자, 이 probe, pitot probe를 이 측정부 안으로 삽입시켜 주시고, 그리고 역시 이 plate도 이 측정부 안으로, 유동이 흘러갈 수 있는 측정부 안으로 이 plate를 삽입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호스를 통하여서 total 압력과 그리고 static 압력을 측정할 수 있도록 이 튜브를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pitot probe와 그리고 plate와 그리고 total 압력과 static 압력을 재기 위해서 이 튜브를 이 경사형 압력계에 연결을 하게 되면 설치는 끝이 납니다. 그 설치가 끝이 나고 팬을 돌려서 실제로 유동을 주고 그 유동이 이 plate에서 속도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는 실험 방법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pitot probe와 plate와 튜브를 실제 장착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itot probe를 장착하기 전에 여기 plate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te를 장착하기 위해서 측정부를 개폐를 시킵니다. 그리고 plate에 나사를 풀어줍니다. 양쪽 모두 나사를 풀어주시고, 그럼 이제 plate를 측정부에 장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날카롭게 생긴 이 부분이 전면을 향하도록 삽입을 시킵니다. 그리고 분리한 나사를 가지고 측정부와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X 포지셔너를 움직일 수 있는 레버를 삽입을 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pitot probe를 장착을 시킵니다. 자, pitot probe는 이 위쪽에, 측정부 위쪽에 있는 구멍으로 삽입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레버를 안쪽에서부터 pitot probe 바깥쪽으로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포지셔너의 영 눈금을 맞출 때 이 영 눈금이 이 피토 프로브 제일 끝단이 경계층과 맞닿도록 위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맞닿게 하였을 때 만약에 pitot probe가 어, 이 micro positioner가 영에 와 있었는데 맞닿지 않는다면은 여기에 보이는 이 볼트를 Allen치로 풀어가지고 높낮이를 조절을 해서 맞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pitot probe의 끝이 이 유동 방향과 일직선이 되도록 평행하게 맞추어주고 다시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플레이트와 pitot probe의 장착이 끝났으면 이제 pitot probe의 어, 압력이 이 경사형 어, 압력 측정기와 연결이 되도록 이 튜브를 연결시켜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pitot probe의 수직으로 솟아나온 이 total 압력을 재는 이 부분과 이 경사형 압력계의 total 압력을 재는 이 부분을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튜브 하나로 이 pitot probe 정면에서의 반대쪽에 있는 이 압력 측정핀에 튜브를 연결을 하고, 그리고 여기 경사형 압력계에 이쪽 static 압력을 잴 수 있는 이 부분에서 요 커넥터를 제거를 하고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경계형 플레이트와 pitot probe와 그리고 경사형 압력계에서 다이나믹 압력을 잴 수 있는 이 튜브까지 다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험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실험 방법은 먼저 어, 유속을 이십 미터 per sec로 맞추어 주시고 팬을 구동시켜 줍니다. 자, 팬이 구동을 하게 되면 실제 이 측정부의 플레이트를 지나서 유동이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때에 이 pitot probe는 이 경계형 플레이트의 처음에 X축은 백오십에 위치시켜 주시고 Y축은 영 점 삼오 밀리미터에 위치시켜 줍니다. 그랬을 때 이 다이나믹 압력을 재고 그리고 그때의 속도를, 어, 기록을 해줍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X는 백오십 밀리미터 위치에서 Y축을 일로 맞춰주시고 또 압력과 속도를 재서 기록을 합니다. 다시 이 Y축 포지셔너를 일 점 오, 이 점 오, 삼 점 오 이렇게 일씩 증가시켜서 십까지 Y축 포지셔너를 이동을 해서 그때의 값에 각각 기록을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는 X축 포지션을 백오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앞으로 옮겨서 백으로 위치시켜 놓습니다. 역시 Y축 포지션은 마찬가지로 영 점 삼오 밀리미터부터 일, 일 점 오, 이 점 오씩 증가시켜서 십까지 그때의 다이나믹 압력과 속도를 기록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X축을 오십 밀리미터에서 동일하게 측정을 하고 또 가장 앞쪽인 영 밀리미터, 다시 말하면은 가장 앞쪽에서 pitot probe를 위치시키고 역시 Y축 포지셔너를 변화시켜가면서 그때의 다이나믹 압력과 속도를 기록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록해 놓은 값을 가지고 경계층, 플레이트의 층류의 경계층 두께와 그리고 난류의 경계층 두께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적인 실험의 시연은, 어, X축에 백오십 밀리미터 가장 난류층이 두꺼운, 어, 경계층의 포지션과 그리고, 어, 난류층의 두께가 가장 얇고 층류층의 두께가 가장 두꺼운, 어, X 포지션이 영 밀리미터일 때 저희가 측정하는 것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팬을 켭니다. 자, 그리고 이 X축 포지션은 백오십으로 맞추고 Y 포지션은 영 점 삼오 밀리미터로 맞춰줍니다. 자, 이때에 다이나믹 압력은 일 점 일오 밀리바 정도로 측정이 되고 속도는 십사 미터 per sec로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Y축 포지션을 좀 더 옮겨 보겠습니다. Y축 포지션을 일 점 오까지 올려 보겠습니다. 자, 일 점 오로 올렸을 때 압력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압력이 증가한다는 것은 난류의 층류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압력은 일 점 오오 밀리바 정도로 나타나고 그때의 속도는 십육 미터 per sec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Y 포지션을 오 점 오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Y 포지션을 오 점 오로 올렸을 때 역시 다이나믹 압력이 증가합니다. 오 점 오 경계층의 두께에서도 난류의 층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의 압력이 이 점 사오 밀리바 정도, 그리고 이때의 속력은 이십 점 오 미터 per sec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Y축 포지션을 십 밀리미터로 맞춰 보겠습니다. 자, 십 밀리미터로 맞추었을 때 압력은, 다이나믹 압력은 이십육 밀리바, 그리고 static은 속도는 이십일 미터 per sec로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난류 경계층이 적고 층류 경계층이 두꺼운 X를 영 밀리미터 위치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Y축 포지션은 영 점 삼오로 맞춰보겠습니다. 자, 영 점 삼오로 낮추었지만 압력이 여전히 높고 그렇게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 이때의 압력은 이 점 오 밀리바, 그리고 일 점 오로 올려보겠습니다. 일 점 오로 올려도 역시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이 점 오 밀리바고요. 그리고 오 점 오로 올려보겠습니다. 오 점 오로 올렸을 때 한 이 점 오오 밀리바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십까지 올렸을 때 역시 이 점 오오 밀리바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자, X 포지션이 영일 때 이 Y 포지션이 플레이트와 가까운 영 점 삼오에서도 이 점 오 밀리바를 유지했고, 그리고 X, Y 포지션이 십 밀리미터인 가장 위쪽으로 해놨을 때도 크게 압력의 변화가 없는 것으로 봐가지고 이 플레이트의 가장 시작점에서는 층류의, 어, 경계선이 굉장히 경계층이 굉장히 두꺼운 걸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로 X 포지션이, 어, 거리가 있었을 때에는 이 Y 포지션의 낮은 부분에서 Y 포지션의 적은 부분에서 실제로 압력이 굉장히 낮게 나타났다는 것은 그만큼 난류의 경계층이 두껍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난류의 경계층이, 어, Y 포지션이 굉장히 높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 플레이트에서의, 어, 유동 흐름에 있어서의, 어, 층류층과 난류층이 존재를 하고 그 층류층의, 어, 두께와 난류층의 두께가 이 플레이트의 시작점의 거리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특별히, 어, 지금 우리가 실험한 이 플레이트는 거칠기가 사백 마이크로 되는 정도의 플레이트를 실험했는데, 지금 여기에 또 다른 여기에 있는 이 플레이트는 실제로 우리가 방금 실험을 한 이 거칠기가 사백 마이크로 되는 이 플레이트보다 약 이십분의 일 정도 되는 이십오 마이크로 되는 아주 매끄러운 거칠기를 갖고 있는 플레이트입니다. 자, 이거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이 거칠은 플레이트 대신 이 매끄러운 플레이트를 삽입하여 어떻게 또 결과가 달라지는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플레이트의 유동 내에는 층류와 난류가 모두 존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층류는 이 플레이트의 시작점에 가까운 곳에서 층류층의 두께가 굉장히 두꺼운 경계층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플레이트로부터 멀어질수록 난류가 발생하여서 난류층의 두께가 층류층의 두께보다 굉장히 두꺼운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